자, 육팔사 풀어보자. 육팔사 지금 보면 여기랑 이 방정식의 공통인 근을 가진대. 공통근, 공통근 문제가 나오면 어, 공통근을 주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없으면 K라고 잡아. K라고 이렇게 잡으면 어, K라고 잡으면 K를 넣었을 때 이 왼쪽 오른쪽에 똑같이 식이 성립하는 거야. 해가 되는 거야, K라는. 그럼 K를 넣어주면 식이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나오겠다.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개의 식이 나오겠지. K라는 공통근을 넣었을 때 이게 다 영이 되는 그런 식인 거야. 자, 그러면 여기서 요 두 개를 연립하는, 그러니까 요 두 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K랑 A랑 B가 있다는 거잖아. 그럼 연립방정식을 해서 이차항 소거를 하자. 이차항 소거를 해서 두 개를 빼. 그러면 남는 게 에이케이 마이너스 비케이 플러스 B-A 이렇게 될 거야. 그럼 여기를 K로 묶어. 자, 그리고 여기를 묶어. 그러면 음, 마이너스로 묶자. 마이너스로 묶으면 A-B가 나오겠지. 이렇게 묶자. 그럼 A-B로 묶어주면 케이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될 거야. 그러면 이 식이 어떻게 되냐면 K가 일이거나 또는 A랑 B가 같아지겠지. 근데 이게 A랑 B가 같아지면 문제가 생겨. 뭐냐면 여기다가 다 A랑 B를 바꿔봐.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A는 영. 그 옆에 것도 B를 A로 바꿔봐. x제곱은 에이엑스 플러스 A는 영 이렇게 되지. 그럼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한 개의 공통근만 가져야 되는데 얘는 식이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두 개의 공통근을 갖게 되겠지. 이거는 문제에서 원하는 답이 아닌 거야. 그러니까 요거는 어, 모순이 생긴다. 문제가 원하는 답에. 자, 그렇기 때문에 K가 일일 때를 해주면 어, 요 두 개의 일을 넣으면 두 개 다 영이 되는 그런 식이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지. 그래서 일을 넣어보는 거야. K에 일을. K가 일일 때 K 일을 넣어. 다 일을 넣어. 그러면 일 플러스 A 플러스 B는 영 이렇게 나올 거야. 오른쪽 식에 여기다 넣어도 똑같이 나오겠지. 어쨌든 그러면 우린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지. 자, 그 다음에 지금 우린 다른 한 근을 또 찾아야 되니까 다른 한 근을 찾아야 되니까 요거를 난 B로 정리할게. 그러고 얘를 지금 여기다 넣어줄게. B 자리에 넣어줄게. 그럼 식이 어떻게 되냐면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돼. 그럼 얘를 마이너스로 이렇게 묶어주면 한번 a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스 일 하면 여기 일, 일하고 x자 하면 가운데 게 딱 나오지. 이해되니 이거? 자, 그럼 얘가 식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x 마이너스 일, x 마이, x 플러스 a 플러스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그렇게 되면 지금 식이 어떻게 되니? 일을 넣으면은 영이 되는 거 맞고, 그 다음 나머지 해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요렇게 식이 하나 생기겠다. 똑같은 방법으로 얘를 이번엔 a에 대해서 정리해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 한 다음에 이쪽에다 똑같이 넣으면 식이 얘랑 똑같이 나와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이 바로 해가 될 거야. 이해되니 이거? 그러니까 이게 다른 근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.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이랑. 근데 얘네 둘을 곱하면은 마이너스 육이래. 문제에서 둘 곱해봐.
둘 곱하면 어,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묶고 a 플러스 일이랑 마이너스로 묶고 b 플러스 일을 곱하자. 그러면 a, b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육이 나오는 거야. 근데 지금 문제를 보면 지금 a 플러스 b가 뭐랬어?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이었지? 여기서 마이너스 일을 넣어줘. 그럼 에이비가 뭐가 되니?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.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해달라고 했냐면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을 구해달라 했어. 근데 우리 이거 이거 알고 두 개 곱한 거 알고 그 다음에 둘이 더한 것도 알지? 그럼 그거 이용해서 구해주면 a 플러스 b 전체 제곱에다가 이에이비를 빼주면 답이 나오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에이비가 현재 몇이야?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제곱해서 일. 그 다음에 에이비 마이너스 육 여기다 곱해가지고 플러스 십이 해서 답을 십삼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답이 십삼 이렇게 풀어주자.